제가 자주 드는 예시죠. 이게 바위라면 이 바위를 이렇게 밀려고 노력할까요? 연습장에선 그럭저럭 잘 뜨던 공이 필드만 나가면 굴러다니는 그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. 영상엔 가끔 이런 댓글이 달립니다. 이 스윙이 필드에서도 통할까요? 저도 혼자 연습할 때 많이 가졌던 의문인데요. 결론을 말씀드리면 당연합니다. 물론 이런 매트는 약간의 뒷땅을 쳐도 잔디보다는 실수를 좀 커버해주긴 합니다. 그러나 대체로 연습장에서 되는 스윙은 필드에서도 됩니다. 그런데 왜 필드만 나가면 볼이 굴러다닐까요? 그건 필드에선 다른 스윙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연습 스윙만 바꿔도 좋아지실 겁니다. 평소엔 빈 스윙을 거의 안 하시는 분들이 꼭 필드에선 많이 하시는데요. 오히려 이것이 독이 됩니다. 빈 스윙을 어떻게들 많이 하시냐면 이런 모습으로 연습을 합니다. 아무래도 저 앞쪽 페어웨이 어디론가 쳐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부분 이런 모습의 빈 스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골퍼 입장에서는 팔로우 스루도 길고 뭔가 강한 행동을 하는 것처럼 느껴졌을 것입니다. 그러나 이런 행동은 약합니다. 제가 장담하건대 이 샷의 결과는 낮게 깔리는 뱀샷입니다. 저도 예전에 필드만 가면 이런 긴 팔로우 스루 아니면은 공을 지나서 풀리는 손목, 이런 것들을 추구하면서 연습 스윙을 하고 친 일 번 홀 티샷은 늘 뱀샷이었기 때문입니다. 이 연습 스윙은 뭐가 잘못됐을까요? 클럽의 풀림, 즉 릴리스가 없습니다. 활시위를 당겼다면 놔줘야 되는데 이 줄을 놓지 않고 당겼다 말았다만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. 즉 이 공이 아니라 저 타겟을 향해서 스윙하고 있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. 이게 뭐가 문제냐면 막상 때려야 할 공을 지나가 버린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공이 뜨질 않는 것입니다. 저는 이 반대의 이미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아까 보여드린 저 앞쪽 페어웨이를 향한 스윙이 이 왼쪽 공간이 많은 빈 스윙이라면 그 반대 오른쪽 공간이 더 많은 빈 스윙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.
골퍼는 공을 때리고 공이 날아가서 타겟을 때리는 것입니다. 마치 이어달리기 같은 관계인데요. 보통 이 공과 타겟을 동시에 때리려고 하니까 두 가지를 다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. 이것이 탑핑으로 이어지는 헤드업의 원인입니다. 우리가 때릴 것이 이 공이라면 이 공 기준 오른쪽에서 스윙이 전부 다 이루어지고 그 이후의 것들은 결과물처럼 이어져야 합니다. 그래서 연습 스윙에서부터 이 우측 공간이 많은, 이 왼쪽 공간이 아닌 우측 공간이 많은 빈 스윙을 하셔야 하는 것입니다. 다시 보여드리면 골퍼가 공을 때리고 공이 날아가서 타겟을 때리는 것입니다. 제가 자주 드는 예시죠. 이게 바위라면 이 바위를 이렇게 밀려고 노력할까요? 아니죠. 오늘부터 이 바위의 가장자리를 깨나가는 것입니다. 골퍼에겐 이 오른쪽 공간만이 전부인 것입니다. 이것이 진정한 의미의 타격입니다. 제게 중요한 건 이 오른쪽 공간이지 이쪽 왼쪽 공간이 아닙니다. 이 우측 공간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연습 스윙을 할 때도 이 우측 공간을 더 많이 의식하면서 하셔야 타격 능력이 좋아지는 것입니다. 이 임팩트 이후에 양팔을 펴고 팔로스루를 쭉 뻗어준다, 쭉 밀어줘야 된다, 그런 생각들은 다 버리셔도 됩니다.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. 물론 연습 스윙은 기본적으로 때릴 대상이 없습니다. 그리고 다양한 의도와 목적을 두고 빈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. 그게 어제 배운 특정 동작일 수도 있고요. 단순한 몸풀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연습장과 필드의 샷 결과가 너무 다르다면 연습 스윙에서부터 반드시 클럽을 우측에서 풀어서 이 우측 공간을 더 많이 의식한 빈스윙을 하시길 바랍니다. 저쪽 타겟까지의 이 왼쪽 공간을 의식한 빈스윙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 의심해 보시길 바랍니다. 이 오른쪽 공간이 골퍼에겐 때릴 전부입니다. 아마 여러분이 평소 연습하신 대로 연습장 샷 그대로 필드에서도 실력 발휘를 하게 되실 겁니다. 이런 연습 스윙이 아닌 오른쪽에서 풀리는 연습 스윙을 하셔야 하는 것입니다.